오늘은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오늘 우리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게 참으로 너무 중요합니다. 나름대로의 각자의 여러분의 삶의 계획이 있습니다. 저도 한 주간 지나면서 목회자들을 또 만나고 우리 성도들을 만나고 또 불신자를 만나서 얘기 나눠볼 때 대다수의 저들의 삶의 얘기의 끝은 뭐냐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개원할 겁니다. 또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사업을 할 겁니다. 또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해요, 목사님. 이런 식으로 거진 이 땅의 삶에서 여러분 자신이 뭘 할 것인가만이 여러분의 삶의 좌표가 되어 있더라고요. 크리스찬으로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라는 심지어 믿음을 가진 자조차도 그러한 고백을 별로 들어보질 못합니다. 저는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믿는 크리스찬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어떻게 우리는 살면은 잘 살았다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가, 이러한 방법을 찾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때에 주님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최선의 방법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호수아 1장을 읽었던 2절에서 4절의 말씀을 보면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해까지 너희의 유타가 되리라.
아멘. 여러분 어려운 때일수록 주님께 시선을 고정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시야로 미래를 내다볼 수 있어야지 됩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의 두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공포감이 밀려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가 이끌고 나가야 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비전과 꿈의 회복이었습니다. 주님은 여호수아의 마음을 다 아셨기에 죽은 모세의 뒤를 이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여호수아에게 비전과 꿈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신앙과 믿음 생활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뭘 해야 될지 주의 종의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은혜를 받는 걸 통하여서 주님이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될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이 시대에 제일 필요한 것은 바로 비전에 눈을 뜨는 것입니다. 꿈과 비전을 주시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찬란한 꿈과 비전을 바라보고 인생길을 달리기를 기뻐하시지, 망연자실 실망 낭망으로 이 땅에 고개 숙여서 걸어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여러분, 눈을 들으세요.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예수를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더 정확히 하면 주님의 말씀하시는 그 비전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이 먼저 비전을 바라봐야지. 저는 일찍이 93년도에 교회 개척을 해가지고 시작을 할 때 성도의 어려움, 이 수가 적은 것으로 해서 어려움도 있지만 경제적인 어려움이 너무나 컸습니다. 그때 공부를 하던 것이 있어가지고 그 하나는 마무리해야 되겠다. 마지막 일본 가서 공부를 해야 되겠기에 일본 나가려는데 비행기 삯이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비행기 삯을 30만 원 정도, 지금같이 저가 항공이 있을 때가 아니기 때문에 30만 원 엄청나게 싼 가격이에요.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서 가야 되는데 구하는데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김포공항에서 첫 비행기를 타서 앉는 순간 눈물이 확 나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비행기가 뭐길래 이 30만 원 이거 타기가 이렇게 힘드냐? 어? 근데 그 순간 하나님이 제게 음성을 주신, 비전을 주신, 바라봐라. 뭘 봐라? 뒤에 돌아보니까 뭐밖에 없어요. 비행기밖에 없지. 네가 저 비행기를 다 타고 세계를 다닐 것이다. 아멘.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세계 복음화를 네가 기도하지. 세계 복음화하려면은 저 비행기가 너의 자가용이 돼야 돼.
아멘. 그래서 그 순간 하나님 주신 비전을 갖고 그 비행기 안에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지금은 내가 이 비행기에서 힘들어서 이렇게 어렵게 왔지만 말씀대로 하나님 주신 비전대로 저 비행기를 자가용 타듯이 다니면서 세계에 대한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돌아보니 50여 국가에 400여 차례 이상 비행기를 타고 세계 나라를 다니며 복음을 전했어요. 이 자그마한 교회 성도들도 몇 없는 성도의 목사, 아무런 어떠한 그 제반 시설에 돈을 버는 수익 구조도 없는 목사. 아멘을 안 하시네. 여기서 감동스러운 포인트인데. 다른 목사님들은 이게 있어요. 수입이 막 없으니까 여러분이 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또 아멘을 안 하잖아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의 코 묻은 돈이라 그러면은 그렇지만은 그 쌈짓돈들을 주고 5,000원 10,000원 주고 애기 뭐 해줄 거를 저축을 하고 그것을 깨고 하여튼 제가 그걸 간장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예산이 세워져가지고 선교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산 세워진 적 없어요. 그냥 다음 주면 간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이 그냥 눈물 나서 그냥 10,000원, 50,000원, 30,000원 되는 대로. 그런데 꼭 비행기 값은 나와. 할렐루야. 그러면 그냥 가. 저보고 그래 선교사 돈 가지고 가는 선교사는 아니다. 라 목사님은 와서 사랑을 주고 가시고 힘을 주고 가신다. 아멘. 그런데 그 위에 풍족하게 또 해주실 때도 있어요. 그 이게까지 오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여러분이 꿈을 꾸고 내가 뭘 하겠다 이러지 말고요. 와서 말씀을 잘 듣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뭘 해야 될 것인가 은혜를 더해 주시고. 저는요 이렇게 오래 여러분 기도하지 않아야 돼요. 딱 보면 딱 나와요. 우리 예찬이 딱 보면 그 병원 다 복음화해라. 딱 나와. 그 원장서부터 보니까 다 변화시켰어요. 교사가 딱 나온다. 학교 복음화해. 나오지도 않는데 우리 밖에서만 만났는데 만나보니까 요 옆에 무슨 중학교야. 그 체육교사예요. 저는 그 마음속에서 또 대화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저 학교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아멘. 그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시는. 할렐루야. 이 주차 문제 가지고 계속 시비하고 여러분 싸우는 목사만 보죠. 그 왜 그렇게 했는가? 하나하나 전부 다 전도하기 위해서. 다른 거는 내가 뭐 줄 게 없는데 이것 가지고서 내가 갑이잖아. 그러니까 얘기야. 그러다가 우리 옆에 관장 이바른 관장도 만나요. 우리 거기 올렸더니 금방 안다고 그래요. 응? 그러면서 목사님 저도 목사님 같은 사역을 합니다. 이렇게 감히 얘기하고 있더라고.
그 목사님 교회 어려운 청소년들 그럼 제게 맡기세요. 제가 아주 이 방황하고 이 탈선한 애들 제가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막 돌려서 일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 전에 먼저 교회부터 한번 오겠다. 할렐루야. 놀라운 사실은 그 사람이 학생 때까지 교회를 잘 다니고 믿고 자기가 가장 친한 사람이 목사님이라. 아멘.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른 교회를 못 나갔다는 거예요. 마음에 죄를 지면 가면 그 교회 가지. 그 하나님이 그러한 목사님과 같은 분을 만나게 하실 때 저를. 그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는데 저랑 비슷하대요. 카리스마 있게 그냥 뭐 얘기하고 그냥 확실히 그냥 확 얘기하는. 카리스마가 딴 게 카리스마가 아니라 강압이면 카리스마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무조건 순종하게 하는 거지. 내가 우리 경민 성도님 옛날에는 경민아 경민아 이렇게 막 부르는데 이제는 성도니까 함부로 부를 수가 없어. 그 어떻게 전도했냐? 우리 경민 성도 간증하잖아. 야, 너 저기 이름 뭐야? 경민 몇 해? 너 오늘부터 우리 교회 나와. 끝. 그게 이렇게 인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하는데 지금부터 기도해 봅시다. 뭐 지금부터 기도해? 이제까지 기도해야죠. 영적인 건 카리스마죠. 아멘. 응? 흉내낸다고 역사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 이름으로 놀라가처럼 흉내낸다고 역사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믿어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는 자는 기도하지 않아도 말이 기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믿음 갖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믿는 거는 믿으라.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 예수님을 믿으라, 성령님을 믿으라.
이거 굼뜨잖아요. 벌써. 딱 나죠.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예수님을 믿으라, 성령님을 믿으라.
지금 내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 진짜 고백하는 자가 믿어야 돼. 하나님을 믿으라. 예수님을 믿으라. 성령님을 믿으라. 진짜 믿는 고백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지금 학습이 학습. 그러니까 목사님은 그런 걸 아는 거예요. 여기서 진짜 오늘 이 고백만 하나만 해도 설교 끝! 그리고 난 다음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이게 믿어져야 돼요. 하나님이 믿어줘야 되고 예수를 믿어줘야 되고 성령님을 믿어주는 게 같이 역사가 일어나야지 현장의 증거가 일어나요. 영적 카리스마는 그거예요. 여러분 멋있게 하고 말 잘하고 막 그게 카리스마가 아니라 믿음이 카리스마야. 아멘. 주의 비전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기에는 작은 건물에 작은 수가 모여있지만 이 교회가 지난 발자취를 바라보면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온 교회요. 그 비전을 주님이 이루어 주시는 교회. 그리고 지금도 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더 큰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매일 전도, 매주 전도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했는데 이게 현실이 됐잖아요. 그리고 매주 나오기로 작정된 자고 매주 나오는데 우리 성도들이 새벽에도 나오고 수요 예배도 나오고 월삭 집회도 나오고 이번 10명이나 나왔어요. 놀라운 일이잖아요. 그러면 나도 막 가고 싶다 마음이 안 듭니까? 어? 나는 너무 놀란 게 내가 이걸 얘기를 전에 막 했어요. 여러분 이런 기도회나 뭐 특별한 있으면 휴가를 내라. 어? 월차 뒀다가 어디다 써요? 이럴 때 쓰는 거야. 어? 이번 주 월삭 예배 때 월차 쓰고 나온 자가 있어요. 벌써 해당돼서 막 웃고 그러잖아요. 큰 소리 친 사람도 안 나오고. 이게 지금 이 상황에서 그래서 목사님은 밤새 이렇게 많이 불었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 보니까는 아니라 우리 청년이 이루었다. 아니 어떻게 피곤한데 어떻게는 광고 보고 이건 목사님 이때 기도하고 싶어. 그냥 피니까 월차를 쓰자. 진짜 이거는 아까 우리 조건숙처럼 눈물을 나면서 간증해야 되는데 저는 감사가 돼, 감사가. 할렐루야. 어? 우리 교회에 월차 내며 예배하고 월차 내며 기도하는 성도 생겼다. 자랑할 다른 게 따라오지 못해요. 어? 아멘. 이게 목회자의 영적 파워예요. 어? 우리 교회 문 닫고 기도원 가는 자 생겼다. 이게 나와야 돼. 어? 망해가지고 가지 말고요. 어? 병 들어서 다 죽게 돼서 주님 찾아서 고개도 못 드는 자 되지 말고요. 건강할 때 주님 찾아가시고 사업 잘 될 때 문 닫아보세요. 아멘. 기적이 일어납니다. 잘 될 때 문 닫으세요. 알겠죠? 잘 될 때 안 닫으면 나중에 쓰러져. 그러니까 잘 될 때 문 닫으세요. 두 번째로 우리는 주님의 뭘 따라가야 되냐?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을 배워야 돼요. 5절에서 9절입니다. 그 너무 기니까는 여러분 7절, 8절, 9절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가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어떻게 하라? 여러분 치우치면 안 돼요. 자꾸 치우친단 말이 뭐야? 흔들리는 거야. 자꾸 사단의 말이 여기에 속고 저기에 속고 온전히 걸어가야지. 이렇게 자꾸 이게 치우치면 못 걸어요. 뛰면서 이게 이거 뭐라 그래? 갈지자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사람이 제대로 가겠어요? 못 가요. 그냥 늦더라도 꼼짝 가는 사람이 빠른 거야. 할렐루야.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8절 시작.
이 율법책을 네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렇죠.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여러분, 말씀대로 주의 말씀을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의지하는 것을 배워야 돼요. 배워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의지하는 걸 배우기 위해서 성경 보고 말씀 따라하려고 이렇게 자꾸 노력해. 처음부터 되질 않아요. 자꾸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라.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라. 그러면 여호수아가 가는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신다. 아멘. 여러분 잘 들으세요. 치우치지 않고 말씀을 다 지켜야 한다는 거는 내가 그 말씀을 다 외우고 그 말씀대로 다 지킨다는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주야로 어느 때든지 항상 말씀을 보고 늘 말씀을 묵상하고 내 입에서 하나님 말씀하는 거를 한 개 두 개라도 자꾸 얘기하면 그러면 그 말씀이 여러분을 가는 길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과 대화하든지 그럴 적에 여러분 머릿속에 성경 말씀 떠오르면 그 사람은 지금 말씀이 묵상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은 말씀과 함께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얘기하는데 세상적인 뭐 책 얘기 나오고 드라마 얘기 나오고 다른 거나 짝동사리가 나와. 그거는 자기 철학으로 얘기해 주려고 자기 실력 가지고 뭘 하려는 거니까 역사가 안 일어나. 대화를 뭐 할 때 이런 말씀이 떠올라야 돼. 부부간의 대화 속에서도 가지고 얘기를 할 때 막 얘기하고 어려워서 뭐 이게 어려움이 생기고 그런 속에서 뭐 억울하고 막 그렇게 할 적에 자기의 피력하고 자기 모든 걸 통해 가지고 막 분을 내고 화를 낸 사람은 이 사단이 충만한 거야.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내 말씀 속에 떠올라야 되는 거야. 아, 내 탓이구나. 아, 내가 잘못했다. 아, 다른 사람을 향해서 적은 소리 물 한 근 대접어도 예수 믿게 한 건 아닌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나를 싫어했구나. 이게 바뀌는 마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이 떠오르는 사람은 틀려요. 그리고 말씀이 떠오르는 사람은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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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말씀이 묵상이 되는 사람은 싸우는 공격이라 그걸 포용하게 돼가지고 하나가 되게 만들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말씀을 의지하는 것을 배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야로 묵상하세요. 아멘. 어? 그리고 입에서 떠나지 마세요. 그냥 뭘 조금 얘기해도 정확하게 안 해도 돼요. 서투러 돼요. 여러분 말씀 몇 절 몇 절 몰라도 돼요. 그냥 말씀이 자꾸 나와 습관적으로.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인데 내 입에서 나오네. 입에서 막 말씀이 나오기 시작하네. 그때부터 주님을 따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주님이 찾으시는 신령한 예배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이 시대 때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참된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수가성 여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주님이 그게 요한복음 4장 23절이에요. 주님이 왜 참되게 예배자를 찾고 계실까요? 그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요. 여러분, 개인 기도해도 좋아요. 집에 말씀 봐도 좋아요. 근데 어려워요. 기도하면은 모든 게 다 계시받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영성 훈련받고 그대로 인도받는다는 목회자 주의 종들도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예배자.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하게 될 때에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셔요. 예수님께서 예배한 자를 왜 찾으시냐? 여러분 삶을 인도해 주기 위해서 찾으신다는 거예요. 이 수가성 여인이 갈급하고 이러한 모습 속에서 사람들의 눈을 피하고 자기의 허물이 많고 육적인 본능 때문에 저지른 죄가 많고 그런 모습 속에서 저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함께 어울릴 수 없는 자예요. 그런데 저 중심에는 사람은 다 미우고 사람은 다 손가락질해도 주님을 찾고 싶은, 하나님을 찾아서 내 문의 영적 문제, 육적 문제를 해결받고 싶은 갈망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이 예를 들어보니까는 다 여기 서고 저기 서라고 얘기하는데 그것도 안 해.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여인이 예수를 만난 게 아니라 갈급한 심령을 해서 주님이 찾아와 주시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예배를 하면은 참된 예배자가 되면 주님이 찾아와 주시고 주님이 만나 주시고 주님이 여러분들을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토마스 왓슨 목사님은 하나님이 성도들을 인도하실 때 첫 번째로 하나님 자신에게로 인도하신다라는 말을 해요. 여러분, 지난 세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경제대로 세우셨지만 그 결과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교만하면서 방탕과 타락의 문화가 이 나라를 병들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다시 경제가 흔들리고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이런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우선순위를 무엇을 둬야 될까요? 이 시대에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크리스찬의 삶이 뭘까요? 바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는 민족이 되고자 하는 꿈, 이걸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꿈이 회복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청라 복음하는 청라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 예배된 자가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간구하는 거고, 우리가 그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하는 거고, 이 장소가 바로 하나님과 만남의 장소가 되기를 원하는 게 청라 복음 영광교회 비전인 거예요.
지금도 한반도 이북은 인간을 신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번에 삐라 사건 때문에 저 북한이 발칵 뒤집어져 가지고서 거기에 남북 연락소 400억이나 된 거를 그냥 폭파시켜버리고 아주 지멋대로 막 왜 화났겠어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한 주간 또 여러분 화낸 적 있습니까?
네.
어?
있습니다.
있죠. 회개하시라. 자, 회개합시다.
네.
내가 화낸 사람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은 아멘 안 하네. 아멘 안 해. 회개합시다.
네.
자, 왜 화가 났냐면 자기를 향해 남을 욕하는 건 화가 안 나. 근데 누구를 공격하는 거야? 자기야. 그래서 그냥 저 삐라 뿌리는데 여지껏 삐라 계속 뿌렸어 안 뿌렸어? 뿌려가지고 조금씩 신기가 건들 때마다 화는 조금 냈지만 저렇게 폭파시킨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왜 화가 났겠어요? 뭐 때문에? 어? 어? 뭐 때문에 화가 났어요? 삐라 때문에 화가 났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삐라 계속 뿌렸는데 삐라 또 화가 나지만 왜 화가 났어요? 삐라 내용이 화가 나게 한 거죠. 응? 그래서 삐라를 뿌릴 때마다 김정일에 대해서, 김일성에 대해서, 그 자기들이 중요한 그 당 수령에 대해서 신적 존재 같은 그들 향해서 공격할 때마다 거기서 반응을 보이는 거야. 그럼 요번에 누굴 건드렸겠어요? 삐라에서 김정은이 건드린 거예요. 김정은 삐라 내용이에요. 무슨 내용이냐? 백두 혈통이 아니다. 알겠어요? 지금 이게 평양시민에서 평양에서 너무 탈북자들 이 사람들 얘기하는데 이미 그 백두 혈통이 아니다라는 얘기 때문에 지금 소문이 막 북한에서 지금 민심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야. 그런데다가 이게 어떻게 남한 사람들이 그걸 하냐? 삐라를 막 보냈는데. 근데 거기에 또 뭐가 있냐? 1달러도 있어요. 1달러. 얼마나 잘 살면 이거 공중에다 돈 뿌리고 있냐? 그거 보고 넘어오는 사람이 많아요. 이해가 됩니까? 어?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람이 신이 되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자꾸 흔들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어떤 흔들림이 여기까지 지금 우리 그럼 대한민국은 어떠냐? 뭐 어때? 거기나 여기나 다 비슷하죠 지금. 그러니까는 우리는 믿는 자의 두려움은 하나님이 불로서 심판하지 않기를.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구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저기 누구야 저기 누구야 대통령 자꾸 나오는 그 이단자 있잖아요. 그 저기 돈 많은 진짜 예, 저기 그 사람 누구라 했어요? 거기 뭐 저기 우진하고 대답 따따띠 따띠 따띠 따 이러면서 그냥 진짜 그러더라고. 돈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뭐.
어디서 그리고 돈을 많이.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거야. 자기가 손을 들어서 저 북한이 못 들어오고 있대. 지가 잠잘 때는 다 손 내리고 자지 어떻게 손 들고 자겠어. 그런 말을 믿고 따라다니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기도손이 들어가요. 하나님 의지할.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의 똑같습니다. 자기를 모독하고 자기를 향해서 욕을 할 때 그걸 겸손히 내가 신이 돼서 그랬구나, 내가 교만하구나 받아들이면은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손가락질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는 사람 바꿔주게 되고 원수가 아군이 돼버리는 거예요. 평화가 오는 거예요. 평화가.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생길 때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방법은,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축복은 그 자체의 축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의 최대 관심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자기에게로 이끌어 주신다. 주님 앞에 나오게 한다. 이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부대 생활에 전도사로, 군 전도사로 있을 때 이름도 있잖아요. 김계학 집사님, 정영섭 우리 장군. 이분들은 다 연대장이었지만은 대령이었고 중령이었어요. 다 말기가 돼서 끝나고 나서 또 대령 돼서 연대장 됐으니까 장군 보직받는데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런 모습에 있을 때 어느 날 제가 교회에 딱 갔는데, 아, 글쎄 이 집사님들이 다 성전에 와가지고 기도하고 계신 거야. 부대 안에서 연대장인데 자기 바쁜 업무인데 나와서 다 이거. 그 제가 만나면 제가 전도사고 나이도 어리고 저는 계급 일병이거든요. 그분은 그냥 저희가 무궁화색이고. 근데 꼭 그러죠. 아유 전도사님, 아유 집사님 어떻게 또 일하신다 오셨어요? 아, 그냥 교회 기도하려고 왔어요. 그리고 돌아가시는데 하나님 저분을 진급시켜 주시옵소서. 저런 분이 장군 되어야 됩니다. 저런 분이 군부대 남아야 됩니다. 그냥 기도가 저절로 돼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요, 목회자를요 이런 기도 장소에서 만나야 돼요. 여러분은 예배 장소에서 목자를 만나야 돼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야 저렇게 힘든데 어떻게 하지? 내가 다 알잖아요. 야 저렇게 지금 너무 피곤한데 어떻게 왔지? 다 알잖아요. 그럴 때 목회자가 중심의 기도가 되는 거야. 보면서 주여 저분을 붙잡아 주세요. 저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저분은 안 변할 거야 하나님. 제가 신원하는 거야. 이게 기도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 김경사님이 저희 성당 가가지고 고급 장교들은 제대하기 앞서가지고 또 훈련 가가지고 사회생활 하는 그 훈련을 받아요. 뭐 하지 마라 막 이런 교육들을. 그것까지 다 끝냈어. 다 끝나고 옷 벗을 준비하고 이사갈 준비 다 했는데 진급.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났어.
우리 정현석 장군님은 또 one star 별을 달게 됐어요. 그 뒤 two star까지 됐어요. 그분들이 다 저를 사랑해 주던 분이에요. 아, 전사님 어떻게 이병인데 그렇게 평사로 와서 이렇게 전사 사역을 이렇게 하시고 저를 그냥 사병인데도 전도사로 임명해 주신 분들이에요. 아멘. 여러분, 마지막 하나님 우리를 여러분 축복하신 거는 시작이 어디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먼저 주님께로 인도하셔요. 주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먼저 예배자가 되면.